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밥통가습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브에노 밥솥형 스팀가습기입니다. 저렴이 밥솥 가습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 용량 1.8리터로 작을 수 있습니다. 4위는 블루필 고속가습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증기 빠르게 나오는 밥솥 가습기로 간단하게 세척 관리 가능하고 이중잠금 기능 지원합니다. 조작구 패널 내구성 아쉽습니다. 3위는 한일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대용량 밥솥 가습기로 디자인 밥통과 유사하며 작동법 상당히 간단하고 이중잠금 기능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2위는 터톤 밥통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밥솥 가습기로 예약 기능 잘 되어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관리하기 쉬운 제품입니다. 1위는 마이프랜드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밥솥 가습기로 올해 11월 출시 신제품이며 물통 용량 4.5리터로 넉넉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